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요일, 내일이 스승의 날인데 내일 저희 매장이 휴무여서 테이블을 깔고 이렇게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예쁘게 준비 중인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저희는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, 이쁘게도 꽂네요.
들어갔어요? 안 들어갔어요?
제가 이거 일가견이 있어가지고
어떻게 꽂는 게 일가견이 있는 거죠?
약간 이 닭강정의 중앙을 노려야 돼요.
아, 그렇구나.
이게 또 혈점이 있거든요.
혈점? 네, 정신없이 다들 준비하고. 와, 이거 이쁘다.
아, 너무 신나요.
아, <laughs>
선생님 여기 앉으십시오. 싫어요. 나오실 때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 네. 먼저 밤만지점의 하진 실장님 앞으로 나와.
와, 와,
첫 시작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뒤에 분들을 위해서 길게는 안 하려고 여기까지 준비를 했어요.
<laughs> 와,
정말 여러모로 너무 큰 존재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, 이거는 모든 디자이너분들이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 영광이고.
와,
대표님이나 원장님 외부에 이제 가족의 의미를 넘어서서 이렇게 스승의 날 때 한번.
와,
저한테 제자는 존재만으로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고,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좀 느낀 게 같은 공간에서 함께 일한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저는 깨달았거든요. 스승과 제자라는 소중함과 감사함을 느낄 수 있게 저를 키워주신 대표님과 유포 원장님께도 감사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.
와, 너무 잘했다. 와,
기술 교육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린 누구나 다 교육을 받으면서 성장을 해오셨는데 우리 제자님들도 그러한 스승님의 마음 잘 알아주시고 멋진 미용인으로 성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
좀 미숙했던 부분들이 파트너분이 되게 잘하고 관계를 떠나서 내가 배움에 있어서는 이게 되게 상관이 없구나. 오늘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. 그 교육팀에 들어오면 선생님들이 너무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, 그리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 부러워요. 우리 디자인을 하시면서 파트너들은 목적의식이 있잖아요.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판단하에 움직이다 보니까는 좀 감정적인 소모가 심해요. 파트너분들은 선생님들이 되게 좀 멋져 보일 수 있는데 선생님이 되고 나면 더 힘들어요. 재미도 있는 만큼 책임감도 커지고 또 그만큼 경쟁 사회에서 뭔가 내가 더 성장하고 싶은데 어려움이 많거든요. 드릴 수 있는 좀 하나의 좀 그냥 도구로 사용하시면 좋겠는데. 와, 선생님.
네, 와, 네. 그러세요. 그러시고. 딴 게 아니라 그냥 스승의 날에 이렇게 좀 준비 많이 해야 되잖아요, 그죠? 지금도. 근데 이제 <laughs> 아유 이뻐라. 아유 감사해요. 아유 감동이다. 감사합니다. 아유 많이 먹어요. 너무 맛있어요.